8090의 향기와 추억을 회상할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또 있다. 바로 음식. 그때 그 시절 경양식 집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음식으로 사랑받던 메뉴를 맛볼 수 있다는 곳을 찾아왔는데,
추억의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최고!
가게 외관부터 복고풍 제대로 인증하고 옛 향수를 자극하는 인테리어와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아련한 감성을 건드리니 그 감성과 추억이 음식에서도 전해진다고 하는데, 심상치 않은 이곳에서 파는 메뉴가 도대체 뭡니까?
아, 네, 저희는 경양식 돈가스를 팔고 있습니다.
90년대 그 시절 경양식집 대표 메뉴 돈가스, 스프부터 차례로 나오는 돈가스의 격식과 품위를 그대로 지켜낸 이곳. 식전 스프 한 접시를 시작으로 그 시절 행복한 기억에 젖어들 수밖에 없다구.
돈가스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7080 세대기는 나이프 포크를 잡고 서툴게 칼질하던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음식 돈가스. 특히 이곳에서는 돈가스 한 입 썰어물면 저절로 눈 감고 옛 추억에 빠질 수 없는 포근한 맛이 일품이라는데, 손님들의 폭풍 칭찬을 부르는 맛의 비법 도대체 뭡니까?
저희는 1등급 돈등심만을 사용합니다.
매일 아침 도착하는 국내산 최고등급 돈등심. 도착한 즉시 이곳에서 직접 잡냄새를 제거하는 작업을 거친 다음 손님의 주문과 동시에 바로바로 튀겨내기 때문에 바삭바삭한 옛날 경양식 돈가스의 맛을 제대로 만날 수 있다고. 맛의 분위기까지 꿰찼으니 먹는 순간 타임머신을 타고 옛날로 돌아간 것 같단다.
부담 없는 가격이라 마음껏 먹을 수 있고요. 옛날 생각이 나 참 좋네요.
돈가스 진짜 맛있고 부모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같이 한번 꼭 다시 오고 싶네요.
아날로그적 향수를 테마로 붉은 조명과 복고풍의 벽지, 작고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사용, 80년대의 따뜻한 가정집에서 먹는 듯한 돈가스를 선사하니 어떻게 이런 컨셉을 생각했대요.
고픈 배만 채우는 게 아니라 그 시절의 추억과 감성으로 마음까지 채워주는 요리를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청춘과 낭만이 살아있는 옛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시간을 되돌린 듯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도록 노력한 이곳, 그 모습에 손님들은 엄지를 척하고 들 수밖에 없다구.
와봉!
추억의 돈가스가 떠올라도 경양식 전문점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워진 요즘, 이곳에서는 옛날 그 시절의 촌스러운 돈가스로 추억의 맛을 함께 전하고 있으니 그 어떤 세련된 스테이크도 이곳의 맛을 쉽게 따라올 수 없다구.
어릴 적 먹던 경양식 추억 즐겨 오세요.
즐겨오세요!
이제 추억을
예, 가장 인기 있는 메뉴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하와이하고 매코미가 좀 잘 나가는 편이고요. 여기가 이제 주택가 위주로 있다가 보니까 가족 단위로 또 오면은 애기들이 또 하와이를 좋아하더라고요. 달콤해서. 그리고 매코미는 기존에 돈가스는 약간 좀 튀김류다 보니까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는 것 같아서 남자분들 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매코미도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은화수 식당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습니까?
어떤 이제 창업 쪽으로 이렇게 뭘 해볼까 이렇게 찾아보고 있다가 우연히 은화수 식당을 알게 됐고, 일단 인테리어도 이색적이고 또 맛을 보니까 좀 특색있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좀 더 깊이 알아봤는데, 일단 조금 매력적인 거는 투자 비용이 그렇게 과하지도 않고 딱 적절한 수준이고, 그리고 다른 매장의 매출을 봤을 때도 안정적으로 대부분 좀 안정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하게 됐어요.
운영하시면서 제일 보람 있으실 때가 언제인가요?
일단 음식점이니까 손님들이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했을 때가 제일 보람 있고요. 그리고 또 가게가 이쁘다고 사진 찍으시고 막 이러시는 거 보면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은화수 식당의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일단 다른 식당이랑 일반적인 식당이랑 다르게 이색적인 분위기가 나고 또 인테리어가 독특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좀 처음에는 오셔가지고 좀 신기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픈 주방이다 보니까 돈가스를 이제 수제 돈가스고 이제 그리고 저희 이제 오픈형 주방이다 보니까 돈가스 이제 만드는 것도 직접 보시고 하니까 손님들도 신기하시고요. 보통 냉동 돈가스 많이 쓰는데 저희는 이제 직접 만들어서 하니까, 그리고 또 눈에 보이니까 손님들이 정말 직접 만드시네요 이런 소리도 좀 하시거든요. 그런 게 아무래도 다른 식당하고의
식당 브랜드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은화수식당은 소규모 창업이다 보니 작은 가게에서 점주님들만 사장님이 열심히 하시면 그만큼의 성과가 있는 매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산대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 한번 소개해 주세요.
부산대점은 대학가 근처이다 보니 젊은 고객층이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학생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하와이 돈가스가 달콤하고 맛있어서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은화수 식당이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좋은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은화수 식당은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인테리어가 훨씬 이쁜 것 같습니다. 여성 고객들이 한눈에 들어오는 인테리어 속에서 식사를 한다. 그런 부분에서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리를 하지 않고도 요리를 배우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본사에서 가르쳐준 대로만 한다면은 그만큼의 요리를 만들어내고 찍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사에서 교육받으신 대로만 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돈가스를 만들고 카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은하수 식당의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은하수 식당은 일단 수제 돈가스라는 게 매력적입니다. 주문과 동시에 돈가스를 만들어서 손님에게 대접하는 식당입니다. 은하수 식당은 오픈 주방입니다. 손님과 소통하고 음식을 그 자리에서 바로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정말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이신가요?
젊은 고객들이 오셔가지고 인테리어가 너무 이쁘다, 자기들의 셀카를 찍고 계산을 할 때 음식이 너무 맛있었다, 이런 말 한마디가 너무 보람을 느낀 것 같습니다.
은화수 식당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에요?
친구들과 동래점 은화수식당에 방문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인테리어와 음식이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는 되겠다 싶었습니다.
은화수 식당의 고객층은 어떻게 되나요?
고객층은 20대, 30대, 10대 모든 연령층이 다 와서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경양식 돈가스는 추억의 그 맛, 어른들이 자주 먹던 경양식 돈가스 맛이고, 하와이 돈가스는 달콤해서 젊은 세대들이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